이제 한국교회 기념대회 대회장이시며 한국교회 총연합회 대표회장이신 이승희 목사님께서 대회사를 전하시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일제의 총칼에 맞서 일사각오로 자주독립을 외쳤던 삼일정신의 계승과 더불어 순교정신으로 항거했던 선열들의 뒤를 따라 뼈를 깎는 각오와 결단으로 한국교회를 바로 세우고 이 나라 이 민족을 섬기며 민족과 함께 희망을 주는 교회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뜻과 다스림을 고대하던 신앙인들이 순교의 피를 흘리면서 지킨 정신입니다. 한국교회는 삼일운동, 독립운동, 그리고 조국 근대화에 앞장섰던 민족의 정신적 기초요 희망이었습니다.
어, 나라를 잃으면 그 대가가 혹독한 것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평화를 외칩니다. 그러나 그 평화를 지킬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되고 경제가 있어야 됩니다. 말만 갖고 되지 않습니다.
한맥신 우리 한민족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는 그 호소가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여서 폐허가 됐던 우리 한반도에 하나님의 큰 축복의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지구촌 각처에서 정치, 경제, 문화적으로 어려움을 당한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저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고, 우리는 삼일정신을 다시 찾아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희망찬 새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이렇게 모인 백 년 만에 오늘 이와 같이 삼일 정신을 기념하면서 삼일 독립운동에 나라 없는 서름, 그 다음에는 민족적으로 그 고통과 어려움을 당하는 때에 우리도 이 자리에 오늘 모였으니까 먼저 나라 사랑하자는 것입니다.
감사와 찬송으로 올려드리는 한국교회 기념대회에 함께 임하셔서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첫째, 삼일운동은 민족, 민중 계몽운동으로 이어진 전도, 전도운동이었습니다. 둘째, 삼일운동은 온 교회가 나라를 살리기로 염원하며 일으킨 구국기도운동인 것입니다. 여러분, 조선 총독부 공문서에도 삼일운동은 기독교가 아니면 일어날 수 없었다 이라고 기록하면서 기독교 말살 정책으로 제암리교회를 불태웠으며 수많은 교회들을 다 핍박하였습니다. 그리고 기독교 학교를 폐쇄하였으며 이 민족의 이제 모든 교회를 혼합교회로 빠뜨리면서 신사참배, 우상숭배로 이 민족의 교회들을 무참히 무찌르려고 했지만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를 통해서 이 삼일운동의 구국기도 운동이 되고 이 나라를 온전히 주님이 성전 삼으시고 하나된 기도운동은 절대로 무너질 수 없는 하나님의 부르신 기도의 역사였다는 사실을 기억할 때 이 삼일운동은 위대한 구국기도운동이었다는 사실을 오늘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자 기독청년 민족복음화 세계선교 할렐루야.
저는 지난 이월 팔일 동경 와이엠씨에이에서 모인 이팔 독립선언 백 주년 기념식에 다녀왔습니다. 삼일 만세운동이 일어나기 이십일 일 전에 동경에서 이팔 독립선언이 있었습니다. 그때 동경에 유학하고 있던 유학생들이 조선기독교 청년회관 와이엠씨에이 회관에 모여서 성경을 공부하고 조국의 독립을 토론하고 있었습니다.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겠습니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민국 만세! 자유대한 만세! 만세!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민국 만세! 평화한국 만세! 감사합니다.
백만 년 역사의 권위를 의지하고 이것을 선언하는 터이며 이천만 민중의 충성을 모아 이것을 널리 알리는 터이며
겨레의 한결같은 자유발전을 위하여 이것을 주장하는 터이며.
대한독립 만세! 태극기 꺾었나가 삼천만이 하나다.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모든 성도가 한마음 한뜻으로 통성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백 년 전 오늘 우리 기독교가 중심이 되어 전국 방방곡곡에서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습니다. 그러나 이 참된 자유와 해방은 오늘 우리 민족에만 해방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 영원 불변한 진리와 자유가 없기 때문에 죄와 절망에 처한 모든 사람들이 참된 진리와 자유를 찾아 헤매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죄의 문제로 인해서 절망 가운데 헤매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진리를 찾고 자유를 찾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힘으로 참된 진리와 자유를 얻을 수 없습니다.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 앞에 나올 때만 우리 참된 진리와 자유를 얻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아버지, 대한민국의 하나님, 대한민국의 아버지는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아직도 이 나라에는 약하고 가난하며 소외된 곳이 많이 있습니다. 약한 곳을 일으켜 세우시사 강하게 하시고 부족한 곳은 차고 넘치게 축복하시며 어두운 곳에 밝은 빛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기셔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베네셀 하나님, 원하옵기는 이 나라를 다스리는 대통령을 비롯하여 국회의원 노무와 공무원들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대한민국의 발전과 번영을 이룩하고 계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이 나라를 축복하시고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천만 성도를 허락해 주시고 일만 교회 십만 주의 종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교회가 민족과 열방을 섬기는 도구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을 믿음으로 잘 양육하게 하시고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늘나라 시민을 성장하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받는 자녀 되게 하옵소서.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라 하신 주님, 전 세계 열방에 파송되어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 삼만여 선교사들에게 귀한 사명 감당할 수 있는 영적 능력 성령 충만 주옵소서.
선조들의 신앙과 민중의 바른 독립정신을 이어받아 다음과 같이 선언한다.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일제의 만행과 총칼에 맞서 우리나라의 독립과 자주민주를 선언했다. 인류는 평등하며 우리 또한 평등하게 우리나라를 영원히 자유롭게 발전할 정당한 권리가 있음에 선언이다.
서로 연합하며 협력함으로써 교회 안에 들어온 이방과 분열의 사슬을 끊어내 거룩한 교회를 이루며 우리 시대에 주어진 민족 복음화와 세계 선교의 사명을 다해 갈 것이다.
삼일 만세운동 백 주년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기념하며 감격하며 예배드리는 찬란한 대한민국의 역사 위에와 일천만 성도와 육만 교회, 십만 교역자 위에, 그리고 찬란한 이 역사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三一独立運動ひゃくしゅうねんを迎えまして、私どもは再び謝罪を表明するためにここに参りました。
삼일 운동 백 주년을 맞이하여 저희들은 다시 한번 사죄를 표명하기 위해 여기에 왔습니다. 부디 일본,
ぜひ日本が犯した大きな罪を許してください。
부디 일본이 저지른 큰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今からひゃくねんまえ、つまりせんきゅうひゃくじゅうきゅうねんさんがつついたちに独立を叫ぶ非暴力によるデモンストレーションが起こりました。
지금부터 백 년 전, 즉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에 독립을 외치는 비폭력에 의한 시위운동이 일어났습니다.
これは正義、平等、自由、平和を内容とするものでして、決して過激な運動ではありませんでした。
이는 정의, 평등, 자유, 평화를 내용으로 하는 것으로 결코 과격한 운동이 아니었습니다.
しかしながら、これに対する朝鮮総督府の対応は悪逆非道なものでありまして、この運動に加わった多くの人々が殺されたり、切りつけられたり、また火をつけて家を焼かれたりしました。とても大きな罪を犯しました。
그러나 이에 대한 조선 총독부의 대응은 잔악무도한 것으로서 이 운동에 관여한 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거나 폭행을 당하거나 또한 살던 집이 불타름을 당했습니다. 너무나 큰 죄를 저질렀습니다.
日本は韓半島の皆様、皆様から十のものを奪いました。
일본은 한반도 여러분들로부터 열 가지 것을 빼앗았습니다.
国を奪い、
나라를 빼앗았고, 왕을 빼앗았고, 토지를 빼앗았고, 지하자원을 빼앗았고, 쌀을 빼앗았고, 생명을 빼앗았고, 이름을 빼앗았고, 말을 빼앗았고,
王を奪い、土地を奪い、地下資源を奪い、米を奪い、命を奪い、名前を奪い、言葉を奪い、また人生を奪い、
한 사람의 인생을 빼앗았고,
女性の貞操を奪ったのです。
여성의 정조를 빼앗았습니다.
これを一言で言えば、漢民族を抹殺しようとした暴挙です。
이것은 한마디로 말해서 한민족을 말살하려는 것이었습니다.
皆様を苦しめてきたことに対して、いくら口で謝罪の言葉を述べましても、言い尽くすことはできません。
여러분들을 괴롭혔던 것에 대해 아무리 사죄의 말씀을 드린다고 해도 다 드릴 수가 없습니다.
そして韓国の教会に対して大きな罪を犯しても謝罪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
그리고 한국교회 저지른 큰 죄에 대해서도 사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日本の教会の指導者が韓国教会に対し、神社参拝は国民儀礼だから受け入れなさいと強要しまして、キリスト教信仰を抹殺しようとしました。
일본 교회가 한국 교회에 신사참배는 국민 의례니까 받아들이라고 강요하여 기독교 신앙을 말살하려 했습니다.
この大きな罪に対して謝罪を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
이런 큰 죄에 대해서 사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そうした中にありましても、韓国教会は迫害に屈せず、殉教の死を遂げた中吉長목사님をはじめ、多くの殉教者を出しました。
그러나 그러한 가운데서도 한국교회는 박해에 굴하지 않고 순교의 죽음을 죽은 주기철 목사님을 위시하여 많은 순교자들을 배출하였습니다.
心から尊敬し、私も日本の教会もぜひから学びたいと思っております。
진심으로 존경하고 우리 일본 교회도 꼭 배우고자 합니다.
最後に私どもは日本の政府に対して正しい歴史認識を持ち、さんじゅうろくねんかん植民地を支配した韓国に対して謝罪をするように働きかけることを約束し、謝罪の言葉といたします。
마지막으로 저희들은 일본 정부에 대해서 바른 역사인식을 갖고 삼십육 년간 식민지 지배를 한 한국에 대해서 사죄하도록 촉구할 것을 약속드리며 사죄의 말씀에 가름합니다.
どうか日本を、日本が犯した罪を許してください。
부디 일본이 저지른 큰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日韓親善宣教協力会会長、牧師小山礼二。
일한 친선선교협력회 회장 목사 오야마 레이지.
한번 해주십시오. 일본에서 오신 어, 오야마 목사님을 비롯한 열일곱 분의 대표들이 어, 한국에 예, 사죄하고 있습니다. 자, 박수 한번 뜨겁게 해주십시오. 자, 이제 일어나시고 한국교회 기념대회에 참석한 여러분 고맙습니다.